엉덩이도 빵빵하고 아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죄송한데 저희 사장님이 사진 하나 찍으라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뭘로 찍으면 돼?
일단은 제 핸드폰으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나. 어디 배경 어디로 해요?
근데 편하신 곳에서 하시면 네.
나 여기 뒤로 찍을게요. 여기.
오, 최군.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찍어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예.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아, 이쪽이구나.
담 피로 와. 어.
불 좀 한번 붙여봐라.
야, 지훈아, 이거 내 핸드폰 아니다. 어.
<laughs> 여자 사진.
이거 윤미.
아.
네? 네? 아, 제 핸드폰이요? 아, 카드요? 네, 감사합니다. 말숙이 수대바 찍어봐, 지금.
네?
수대바 찍고 왔어. 강남역.
나름 신경 썼어요.
말숙아, 핸드폰 주고 그 마이크를 차.
어? 네.
떨고. 야, 근데 연예인 DC를 해주기는커녕 비싸게 받은 거 같아. 야, 좀 걷다가 카페 가자.
그러든가. 물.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이거.
하.
강남 고기 맛보니까 어때?
역시 강남은 고기의 질부터 달라요.
왜?
응.
말숙이 찍어.
예, 예.
치여요. <laughs> 아니, 사람이 트름도 좀 할 수도 있고 방구도 좀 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R8 저거 어차피 제가 1년 후면은 끌게 될 차예요. 껌값이지. <laughs> 이상하게 나오지 않아요? 조명 켜면? 아, 완전 이상하게 나와.
괜찮은데?
일로 와.
목이 꼬이면 어떡해? 조명 끄래요. 끄는 게 낫대.
아, 너무 껐는데? 없는데? 가.
이게 나아요. 최군형은 지금 니코틴 섭취하고 있어서 안 찍는데요.
차, 차.
차차차.
차, 차.
차차차. 네, 저 목 되게 길어요. 목만 조금 정상이었으면은 키 좀 작았을 텐데. 전봇대. 트림했으니까 방귀 껴보라고? 내 방귀가 바지를 뚫고 나올 소리 그 정도의 강력한 방귀는 없어요.
오늘 다 더 들어가야
없어요. 하나 고맙습니다. 아니, 나를 보지 왜 뒤에 차를 본대? <laughs> 뒤에 저팔계래. <laughs> 여기가 서울은 그래도 밤 되면 반짝반짝 할 줄 알았는데 여기는 꺼져 있네. 꺼져 있어요. 그죠? <laughs> 넌 곁으로 해달래.
뭐야, 조용히
예쁜 여자들 진짜 많네. 무색할 정도로.
형 오늘따라 이렇게 말이 없어요?
나?
네.
아, 네 위주니까. 네 특집이니까. 말 많이 해줘?
해봐요, 말.
네, 오늘 고말숙 씨와 함께합니다.
<laughs>
고말숙 씨에게 궁금한 거 채팅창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고막숙.
여기 가자.
또?
아, 저기 앞에 가자. 나 글이 안 보여. 성장판 열린 아이유. 나 이런 얘기 별로 안 좋아하지?
뭐야, 키 얘기?
어.
지겹죠. 몇 년 동안 듣는데.
너 외국 나오면 좀 괜찮을라나?
외국이요?
어. 러시아 뭐 이런 데 키 큰.
네덜란드?
어.
그러면 제가 작은 편이죠.
돈 막 이런 거.
아, 배불러. 저거 차에서 저렇게 소리나게 하는 거 옵션 달면 되는 거예요?
튜닝.
튜닝?
어. 마우라.
아우라?
마우라.
마우라?
배기 알아? 배기?
어?
배기. 배기 팬츠 몰라?
배기 벤츠 알아요.
그런 거.
아.
아, 차에도 있거든.
쳐다봐요. 때려줘요.
누가?
<laughs> 어떠 <laughs> 차에 치여요.
잡아야. 끝까지 잡았어야지.
<laughs>
그리고 또 말탱이가 때려달라면 때려줘야지.
아, 근데 형님 때문에 진짜 원펀치 쓰리강냉이 그냥.
아이, 봤잖아.
응.
봤지? 수원 잡은 거?
응. 주먹 잡아요. 이걸로 진짜 때리면 사람 사망하겠다.
근데 나 싸움 못해.
돼지라서?
어?
돼지라서?
아니, 돼지랑 싸움이랑 뭔 상관이야?
막 느려지잖아요. 헉, 저거 봐요. 불났나 봐요.
저기 강남소방서라는 거야.
헉, 대박. 강남에도 소방서가 있네요.
강남소방서는 빠르지.
네.
저기 앉을까?
그래요? 앉을 데가 있어요? 응?
왜?
그냥 카메라 봤어.
아, 배불러.
윗배가 부었어요.
여기?
나도 내가. 형도 윗배.
이게 약간 술살도 아니고 이거.
이거 폭식.
어?
폭식하면 나온대요, 윗배는.
야, K 본명이 박준규야?
네.
나 준규라고 해놨는데?
<laughs> 그건 쌍칼이고.
그래, 나 1년 동안 얘 준규인 줄 알았는데 형님 저 중규입니다 이러네.
일로 와요. 일로 갈 거야?
아니 뭐 어디서는 커피를 먹은 다음에 한 잔 남았어. 아, 이쪽 골목 가서 커피 한 잔 하자. 아, 이거 뭐냐 여기는? 레인지로버. 제규어다 제규어.
골라요, 사줄게요. 껌값인데 뭐.
네 평생 씹는 껌을 다 합쳐도 좀 못 사.
월급 한 달만 여기다 쏟아보면 그냥 돼요.
하하. S다. 맛있다. 말쑥 말쑥 키가 쑥쑥 커서 너무 말쑥 말처럼 달려라 에너지.
원래 87년생 개그가 그런 거예요?
약간의 랩인데 그걸.
<laughs> 장난이에요. 아, 근데 배가 너무 부르다.
여기 앞에 가면 커피 얘기해봐. 철자 얘기해봐.
COFFE.
오. 22 아니야? 22?
묵음.
<laughs>
<laughs>
손잡고 걸을까? 지훈아, 손잡고 걸을까?
대박.
얘는 이런 것도 안 통해.
<laughs> 뭐가요?
순수하지가 않아 얘가.
뭐가요?
어?
타락했다는 거예요?
하...
뭐래요? 싸우자는 건가? 왜 귀에다 침을 뱉어요? 비 온다 또.
양아치가 여기도 있네.
<laughs> 코에 벌레 들어가서. 됐다. <laughs> 깜짝 놀라네. 코딱지 나오지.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얼쑤! 잠깐. 아, 여기 커피숍 있다. 좀 걸어야 돼. 지원아 차. 여기 탐탐 가자. 아, 여기 압구정이구나. 비 맞았나, 테이블이? 밖에 테이블이 다 비 맞았어.
그렇네.
어. 아.
고고.
어. 커피 구렛나루?
구렛나루. 난 베렛나루 아니다.
너 볼링 치냐?
저요?
어.
아니, 한 번 쳐봤는데 어떻게 하는지 룰을 몰라요.
피에로 스트라이크. 로드 FC 서두원징.
저 포켓볼은 칠 줄 알아요.
아. 좀 걷자. 일로 걷자. 어차피 너 찾아올 사람 일로 오자.
네. 와, 서울 차의 크락션은 소리가 다르네.
약간 데시벨이 높지. 증폭을 했거든.
약간 고.
서울시만 되는 거. 수원은 안 되지. 너 원래 태생이 수원이야?
네.
수원에서 태어나서 수원에서 자랐어?
네, 중간에 조금 변경한 거 빼고.
어디 갔다 왔어?
서울.
서울?
안양.
아니야.
안산.
군산.
정말 배가 꺼지질 않는군.
계속 꽉 차있지?
아이고,
강남 포추죠.
폭주족도 다르네.
고기 먹었어요.
형 집은 홍대에서 가깝지 않아요?
응.
아, 여기 저것 때문에 이쪽으로 온 거구나.
응. 홍대 오고 싶었어?
아니요.
그러면.
그냥. 아, 어제 회식 때문에 1시간 만에 개돼서 집에서 뻗었잖아요.
아.
불금을 그렇게 보내니까 오늘 좀 불타게 보내야겠다 했는데 비도 오고 해가지고 울적한 것 같아요.
아. 울적해?
울적울적.
놀까?
뭐하고요?
신나게.
뭐, 놀아줄게요. 원하면.
포켓볼 칠래?
포켓볼?
응.
아니요, 카페 가요.
그래, 카페 가자.
얘기해요. 어느 카페?
여기 카페 그랬나로.
그래요. <laughs> 잠이요? 최군형 집에서요. 장난이에요.
너 그거 올라가 있으면 나보다 더 키 커 보인다.
키 좀 커야지. <laughs> 윤마 언니랑은 뭐 했어요? 합동방송할 때?
야외에서 인터뷰 대결하고. 근데 그때보다 더 많이 봐. 최군 윤마 짱카님 100개 감사합니다. 최군 윤마 짱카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고, 만수무강하고.
감사하고 건너고
아따, 여기가 서울이란가?
룬단계 저쪽이 커피 그랬나루란게
아따, 저기 커피숍이야?
그렇단게 커피를 무려 밥값보다 비싸게 주고 파는 단계
커피숍이 그 3층까지 있나야.
엄청나단게.
장보리가 오연서인가 보다.
아, 그래요?
오연서가 이쁜데?
응.
건너장개.
알았단께. 아, 서울 횡단보도는 이렇게 선을 넘어도 안 하나 봐.
쫄았지 순간?
<laughs> 네.
운전자 들을까봐?
<laughs>
내가 니를 알지.
뭘! 뭐 그런 식으로 저를 알고 있어요.
인터넷 몬스터 랜선이 만들어낸 게임을 드립치다가 실제로 보니까 실사판 쫄았지?
아, <laughs> 아니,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왜 아까 크게 안 했냐?
뭐?
왜 안 했냐?
아니,
운전기사 앞에서 안 했냐?
아니, 다 아!
운전기사랑 눈 마주치니까 쫄. 과연 이 커피 구렛나루에서 우리가
네.
카메라를 찍으면서 방송할 수 있을까?
네.
지훈아, 카메라 숙여.